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오전에 유비소프트에서 신규 패치 노트가 공개돼서 패치 노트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트위터 통해서 패치 노트 소식을 알 수가 있었는데 링크 통해서 들어가시면 유비소프트 홈페이지에서 패치 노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까진 한글로 된 패치 노트가 없어서 제가 번역한 한글 패치 노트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치는 미 동부 기준 오전 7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 9시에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시간은 변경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PC 용량은 6.45기가 정도 되고요. 여러가지 변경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변장 상태에서 회피나 공중에서 AI 감지 레벨이 높아서 곤란을 겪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AI 감지 레벨 관련해서 조정을 했다는 내용이 있고요. 추가 변경점으로는 화살통과 식량은 고갈되었을 때 업그레이드하면 다시 채워진다는 거랑 아스가르드에서 퀘스트 진행하는 동안 깨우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기존에는 이제 첫 번째 퀘스트를 완료해야만 깨우기가 활성화되는데 패치 이후에는 이제 퀘스트 클리어랑 관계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장에서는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밸런스 패치예요. 작살 찌르기 능력 있잖아요. 이게 데미지가 너프된다는 내용이 있어요. 작살 찌르기로 보통 일반 병사 같은 경우는 능력 한 방에 보낼 수가 있어서 그래서 데미지를 너프 시키는 것 같고요. 뭐 너프 이외 NPC 애니메이션도 수정을 했다고 해요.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제 레이븐소프에서 여자 꼬마아이가 공중에서 마술쇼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막 공중에 돌이 떠다니는데 어떤 외국 유저분은 수녀들끼리 이제 싸우는 걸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렸더라고요.
Smack, pat, ooh, pat, ooh, shit, ooh, back.
막 허공에 때리고 이러는데 NPC 애니메이션 패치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도 부분적으로 해결되는 거 아시면 좋고요. 뭐 사진 모드 카메라로 레다 있잖아요. 이제 레다를 일정 거리에서 확대하면은 완전 새로운 사람이 나와요. 한번 영상 보시죠.
이런 식으로 레다가 생기다가 만 형태로 왜곡이 돼서 레다 얼굴 문제를 패치를 하는 것 같고요. 맨 마지막에서는 플레이어가 정착지 NPC랑 상호작용을 못하는 것까지 패치가 된다는 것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3장으로 넘어가면은 주요 버그 관련 패치 내용들을 정리를 해놨어요. 보시면 단서와 수수께끼나 지방장관의 부재, 레리온의 딸 교전 안되는 문제나 여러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피해 맹세 퀘스트 이후에 란드비에게 보고가 안되는 문제가 있어요. 이것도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함튼샤이어 퀘스트 끝나도 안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러한 NPC 상호작용이 안되는 문제도 이번 패치 때 해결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이슈화 되고 있는 이제 사마인의 망토 버그도 이번에 패치가 진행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사마인의 망토 관련해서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현재 해결법은 저번에 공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 완벽하게 해결되는 것 같지가 않아서 이번에 해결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번에 해결 보시면 됩니다. 기타 버그 관련 내용에서는 플레이가 멈추게 되는 몇 가지 경우나 비오른이라는 이제 욤스바이킹이 선박 승무원에서 제거되는 문제, 그리고 멘토 세트에서 2개에서 4피스를 장착을 해도 가끔 장비 특성이 활성화되지 않는 문제까지 해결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국내 커뮤니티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화살 소지량 관련 문제도 이번에 패치가 진행이 됩니다. 오래 기다리신 것 같은데 빈랜드 가서도 해결 못 보신 분은 이번에 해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패치노트 맨 마지막에서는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메뉴창을 열면 낙상 피해를 무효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패치한다고 해요. 이거는 저도 몰랐던 내용인데 이것도 이번에 패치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끝으로 아직 패치가 진행되지 않는 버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패치해야 될 리스트 영상 멈춰서 한번 쭉 확인하시면 되고요. 끝으로 추가 업데이트 내용이 있으면 빠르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